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엑지TV 엑지입니다. 이번에 제가 찍을 영상은 바로 All Unique 빌드 제7탄 냉기 회오리 사격입니다. 회오리 사격 같은 경우에는 원래부터 유니크를 많이 사용하는 빌드라 조금만 건드린 후 이렇게 소개가 가능했습니다. 기본적으로 회오리 사격은 준엔드급이 아닌 이상 매핑에는 회오리 사격, 보스전에서는 연발 사격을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6링크 무기와 갑옷을 사용해 매핑과 보스전 각각 스킬을 써야 한다는 점 꼭 명심해 주시고요. 그러면 팔각 정복자 영상 간단하게 보시고 아이템과 스킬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I'm not up to that just yet.
영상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회오리 사격도 상당히 시원시원한 매핑을 보여주고 이제 보스 딜도 이제 상당히 괜찮은 빌드입니다. 아마 활 관련해서는 그 아이스샷과 함께 가장 대표적인 빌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아이템과 스킬젬 설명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우선은 무기입니다. 무기 같은 경우에는 죽음의 작품을 사용합니다. 죽음의 작품은 죽음의 하프의 업그레이드 아이템으로서 상당히 무난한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화살 2개 추가 발사는 이 옵션이 있고 없고는 다른 것들과 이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죽음의 작품을 채택했습니다. 스킬젬으로는 회오리 사격, 연간보조, 연쇄보조, 냉기 피해 추가 보조, 체온 저하 보조, 그리고 공격 시 원소 피해 보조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투구입니다. 투구 같은 경우에는 프랙털 사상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민첩이 지능보다 당연히 높을 것이고 이제 힘이 지능보다 높아야 한다는 겁니다. 힘이 지능보다 높을 경우 민첩이 15% 증가하고 이것은 딜 증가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민첩 10당 원소 피해 증가로 현재 제 캐릭터는 813의 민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원소 피해를 챙길 수가 있죠. 스킬젬으로는 투사체 약화, 얼음의 전령, 명중시 저주보조, 증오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화살통입니다. 화살통으로는 하이리의 소멸을 사용합니다. 모든 능력치와 효과 범위, 공격속도 증가, 그리고 스탯당 냉기 화염 번개 피해 추가 옵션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민첩이 상당히 높아 냉기 피해 추가를 많이 획득할 수 있고 이것은 곧바로 딜로 연결됩니다. 다음은 목걸이입니다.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이제 대혼란을 사용하는데요. 냉기 빌드라고 하면은 거의 필수라고 할 수 있는 목걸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작 속도 감소와 실명 유발로 인한 생존력 증가, 그리고 냉기 피해 증가와 저항 관통으로 딜 증가를 챙길 수 있습니다. 석류로는 얼음의 심장을 찍어주는데 이제 직접 찍으러 가기에는 상당히 멀리 있지만 상당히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는 얼음의 심장을 목걸이 석류로 찍어줍니다. 다음은 반지 도짝입니다. 반지 도짝으로는 조련 반지를 선택했습니다. All Unique 하면은 가장 많이 나오는 반지인데 그만큼 이제 옵션이 좋고 모든 원소 저항을 많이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조련 분광 반지를 사용합니다. 거기다가 이제 모든 원소 저항을 많이 챙기고 원소 피해 증가, 그리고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 증가, 감전, 동결, 점화 유발, 그리고 상태 이상 적 하나당 적중 및 상태 이상 피해 증가, 무엇 하나 냉기 토샷에 빠뜨릴 수 없는 옵션이기 때문에 이제 조련 분광 반지 두 개를 선택하였습니다. 다음은 갑옷입니다. 갑옷은 하이리의 노여움을 사용합니다. 하이리의 노여움 같은 경우에는 민첩 증가와 활 공격 시 냉기 피해 추가, 그리고 공격 주문 완벽 회피가 있는데 생존에 도움이 되고 딜적인 면에서 상당히 큰 도움이 되는 냉기 활쟁이들의 국민 갑옷입니다. 6링크를 사서 사용하시면 되고 스킬젬으로는 연발사격, 연간보조, 체온저하 보조, 냉기 피해 추가 보조, 냉기 관통 보조, 그리고 공격 시 원소 피해 보조를 사용합니다. 다음으로 장갑입니다. 장갑은 흐린번을 사용하는데요. 흐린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역시나 공격 시 냉기 피해 추가가 있으며 물리 피해 50%를 냉기 피해로 전환하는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스킬젬으로는 위상질주, 질주, 새로운 활력 보조, 그리고 피해 경로를 사용합니다. 다음으로 신발과 벨트를 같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심연에서 나오는 아이템으로 벨트는 심연 주얼의 효과가 증가하는 어둠에 대한 경외를, 그리고 신발은 죽음의 자취, 심연 홈 2개짜리를 사용합니다. 우선 죽음의 자취부터 설명드리자면 최대 생명력과 이동속도가 무난하게 증가하며 심연 주얼 유형당 피해 증가가 있습니다. 심연 주얼의 종류에는 총 4가지로 최면 거는 주얼, 무시무시한 눈 주얼, 탐색하는 눈 주얼, 살인적인 눈 주얼 이렇게 4종류가 있고요. 벨트의 2종류, 그리고 신발의 2종류를 사용하시면 신발의 효과로 인해서 총 피해가 40% 증가하게 됩니다.
그럼 우선 이제 벨트에서 챙겨주면은 좋은 jewel들로는 생명력과 부족한 저항. 일단 이 빌드 자체가 저항이 조금 부족한데 노드 쪽에서 jewel 슬롯을 많이 못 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심연 jewel로 저항을 좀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과 이제 화염 번개 저항, 그리고 이쪽에도 생명력과 화염 및 번개 저항 이렇게 챙겨주었습니다. 저항을 챙기게 되면은 이제 심연 jewel 효과, 그러니까 이 어둠에 대한 경외 효과로 장착된 jewel의 효과가 75% 증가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생명력과 이제 저항이 더 많이 오른다고 보시면 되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신발에는 생명력과 역시나 냉기 피해 추가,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생명력과 치명타 확률, 그리고 냉기 피해 추가 등의 옵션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우선 생명력을 우선으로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공격 시 혹은 활 공격 시 냉기 피해 추가 옵션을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신발에는 이제 정밀함과 서리폭탄을 달아주었습니다. 정밀함 같은 경우나 이제 서리폭탄 같은 경우에는 서리폭탄은 1렙만 돼도 이제 냉기 노출로 인한 냉기 저항 마이너스 25%가 적용되기 때문에 1렙으로 쓰셔도 되고요. 정밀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마나 점유를 보시고 레벨을 올려서 사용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플라스크입니다. 플라스크는 역시나 이제 출혈 면역이 붙어있는 생명력 플라스크, 그리고 치명타 확률 증가가 붙어있는 잿더미 플라스크, 그리고 이제 다잉선이라고 죽어가는 해를 사용하는데요. 이 효과를 받는 동안에 이제 투사체가 2개 추가 발사되고 효과 범위가 15% 증가되는 이런 투사체를 쓰는 빌드, 특히 활 관련 빌드에서는 거의 필수적으로 사용하는 플라스크입니다. 다음은 저주 면역 다이아몬드 플라스크, 그리고 동결 및 냉각 면역 순 플라스크입니다. 이렇게 5가지 플라스크를 사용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이렇게 플라스크와 아이템 및 스킬젬 설명이 끝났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아이템과 스킬젬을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해 두었으니 이것을 보고 맞추시는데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패시브 노드입니다. 패시브 노드와 jewel에 대한 설명이 있겠습니다. 우선 설명드리기 전에 전체적인 노드에 대한 사진을 올려둘 테니 노드를 찍으신 분들은 여기서 영상을 멈추시고 또 참고해 주세요. 먼저 전직 노드입니다. 레인저로 시작해서 데드아이로 전직하시면 되고, 몰려드는 바람, 장거리 사격, 그리고 튕겨쏘기와 끝없는 탄약, 이렇게 4가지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이제 몰려드는 바람으로 순풍 효과와 순풍 효과 증가를, 그리고 그 뒤에는 딜 노드들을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패시브 노드입니다. 패시브 노드에서는 조금 특이하다고 할 만한 점은 우선 이쪽에 근접 사격을 찍어줍니다. 근접 사격 같은 경우에는 가까울수록 이제 데미지가 증폭하고 멀어질수록 감폭하는데요. 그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스 같은 거 잡을 때 코앞에서 연발 사격을 쓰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이 근접 사격 노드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민첩을 많이 땡기기 위해 뭐 극의 이른 속도라든지 혹은 뭐 이런 저항관통, 뭐 이런 이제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비율 이렇게 뭐 많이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에 상당히 노드를 많이 찍었거든요. 그 이유는 이제 jewel 설명하면서 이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외에는 뭐 라이온아이 이제 jewel 효과를 받기 위한 이쪽 검노드와 클로노드 정도. 자, 그러면 이제 왜 저렇게 찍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이제 이 빌드 같은 경우에는 jewel 슬롯이 3칸밖에 안 열려 있어요. 이 3칸 중에서 한 개는 이제 희귀 jewel에 쓰는데, 일반 jewel에서는 이제 생명력과 부족한 저항, 그리고 활 사용 시 피해 혹은 뭐 냉기 피해 추가 이런 걸로 챙겨주시면 되고요. 고유 jewel 두 개를 끼는데, 먼저 라이온아이의 몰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반경 내에 이제 근접 및 근접무기 유형 속성이 활 속성으로 변합니다. 여기 보시면 검노드인데 이제 다 활로 바뀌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여기도 클로노드인데 활로 바뀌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이 위치에다가 라이온아이의 몰락을 껴주시게 되면은 이제 이 노드들이 상당히 좋은 노드들인데 이것들을 활 노드로 변환해서 이제 활쟁이들도 쓸 수 있게 바뀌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 라이온아이의 몰락은 꼭 끼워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군단 jewel입니다. 잔인한 속박이라는 이제 군단 jewel을 사용했는데요. 잔인한 속박 같은 경우에는 이런 소형 범위 내에 이제 있는 소형 노드들한테 민첩을 추가적으로 챙길 수 있게 해줍니다. 2, 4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원안에 대형 노드가 상당히 많이 찍혀 있습니다. 뭐 예민함이라든지 뭐 약초학이라든지 겨울의 혼백, 뭐 순간동결 이런 것들. 요 밑에 보시면 민첩 5% 증가, 뭐 오라 효과 10% 증가, 치명타율 증가 등 이제 이 대형 jewel도 아래쪽에 좋은 옵션들이 많이 붙거든요. 이 옵션들이 최대한 좋은 걸로 많이 붙은 이 군단 jewel을 구하셔서 끼시면 됩니다. 아무 이제 잔인한 속박 군단 jewel 아무거나 하나 사신 다음에 Divine Orb, 즉 신성한 오브를 사용해서 돌려보시면서 이거 한 번씩 끼워보시면 이 밑에 효과들이 다 바뀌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괜찮다 싶은 효과가 나왔을 때 이제 이 잔인한 속박을 쓰시면 됩니다. 잔인한 속박을 쓰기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자리에다가 직관의 도약을 사용하셔서 생존주의자, 심장노리기, 예민함, 약초학 이런 이제 대형 노드들만 찍어주시고 그 외 소형 노드들은 다 빼셔서 다른 곳에다가 투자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시겠습니다. 냉기토샷 같은 경우에는 유니크를 꽤 많이 쓰는 빌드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all unique로 하다보니 자체로도 좀 약한 편에 속하는 빌드인데 더 약해지는 느낌이네요. 그래도 팔각 정복자는 무난하게 잡는 빌드로 만들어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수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토샷 같은 경우에는 자본을 투자하면 투자할수록 강해지기 때문에 빌드가 마음에 드신다면 하나씩 업그레이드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 all unique 냉기 토샷 가이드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어떤 유니크 빌드로 여러분을 맞이할지 참 궁금해집니다. 궁금증, 응원의 댓글, 하고 싶은 말, 빌드 후기 등 욕만 빼고 댓글에 달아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